이 음료병 매일 보지 않나요? 그런데 누가 만들었는지 생각해 본 적 있나요? 이 플라스틱 병 대부분의 삼양그룹의 삼양패키징이 만든 겁니다. 페트병을 직접 설계하고 무균 상태로 음료를 담아내는 기술까지 모두 포함해서요. 여기서 무균 충전 시스템이란 병과 음료를 따로 멸균한 뒤 살균된 공간에서 충전하고 밀봉하는 공정입니다. 외부 공기와 닿지 않기 때문에 세균 오염을 근본적으로 막을 수 있어요. 이 기술 덕분에 얇고 가벼운 병도 쓸 수 있고 보존료 없이도 음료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기술 하나로 맛, 위생, 환경까지 잡은 셈이죠. 우리가 흔히 마시는 그 한 병. 그 안엔 정교한 무균 기술이 들어있고 그걸 만든 기업이 바로 삼양그룹입니다. 이 마크가 보이면 믿고 마셔도 됩니다. 믿고 마셔도 되는 이유 확인 완료.